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토요일 스페셜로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부수를 준비했습니다. 자, 부수는 지난주에 제가 선비사까지 했는데 오늘은 뒤저울치부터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뒤저울치. 이 부수로 쓰이는 것보다 사실은 이거는 다른 글자랑 결합되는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부수로 쓴다 하면 우리가 변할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면서 이럴 때는 그러니까 그 변할변은 여기가 거의 이런 식으로 회초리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까지 가 있어요. 근데 이걸 약자로 쓰게 되면 이렇게 약자로 쓰면 이거는 뒤저울치가 부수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전에 만날봉 했었어요. 이렇게 만날봉 했을 때 이 만날봉 뺀 나머지 요 부분을 보면은 이 위에 있는 게 이게 뒤저울치예요. 그러니까 뒤져온다는 건 뒤에 쳐져가는 거. 그러니까 이 만날봉은 물론 책받침이 부수지만 이렇게 자, 이건 이제 소리만 빌려준 역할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글자 같은 경우 뭐 이끌봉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끈다. 그러니까는 뒤에 누군가가 쳐져오는 사람을 갖다가 이끌어가는 이제 그거를 말하는데 여기서는 부수가 이는 요거는 우리가 예쁠 봉 그래서 이거 소리만 빌려준 거고 이게 뒤저울치가 이제 부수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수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이렇게 각각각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뒤저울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겨울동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건 다 뒤저울치인데 여기서는 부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랑 다른 어떤 부수랑 결합이 돼서 어떤 글자를 파생하는 거는 이렇게 나와도 이렇게 부수로 나오는 거는 그닥 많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더 기억을 해 주실 건 뭐냐면 이렇게 쓰면은 여기는 뒤저울치인데 여기서 이렇게 나가지 않고 이렇게 똑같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만 나가면 뭐냐면 천천히 걸을새 발 그래요. 천천히 걸을새 발. 그러니까 발 그랬으니까 항상 이거는 이제 밑에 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해당되는 거 예를 들어서 여름하자. 여름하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도 흔하게 쓰지만 원래대로 쓴다면 이렇게 써야 되죠. 그죠? 이게 이제 천천히 걸을새 발이에요. 말 그대로 천천히 걷는다. 우리 여름화 설명할 때 햇빛이 위에서 내리쬐니까 이게 터벅터벅 천천히 걷는다. 이런 뜻으로 쓰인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여기나 여기나 부수로 쓰이는 건 별로 없다는 거. 그러니까 요 정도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부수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이제 하나, 둘, 셋, 삼획, 지금 삼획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제 삼획에 이거는 저녁석.
저녁석은 뭐냐면 이게 달이 우리가 물론 낮에도 떠 있지만 밤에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해가 지고 나야 그 달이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낮에는 떠 있지만 햇빛 때문에 햇빛이 워낙 강하니까 이렇게 잘 안 보이고, 그죠? 낮달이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럼 이거는 이 저녁석은 뭐냐면 이게 달의 모양이고 달이 이게 구름에 가려져 있는 모습. 언제냐? 그때가 저녁. 달이 보일 때는 저녁, 보통 저녁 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럴 때 저녁석. 그래서 여기서 한 획이 빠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저녁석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바깥 외라든가 아니면 뭐 밤야라든가, 밤야에서 저녁석이 부수예요. 뭐냐면 저녁이 쭉 이제 길게 이어지면 나중에 이제 뭐 밤이 된다, 뭐 이런 뜻도 있고, 아니면 뭐 꿈몽. 우리가 꿈이라는 건 뭐 잠들면 언제든지 이렇게 꿈을 꾸지만, 낮에도 뭐 꿈을 꾸지만은 주로 밤에 잠을 이렇게 주로 다 청하잖아요. 낮에 낮잠 잠깐 자는 거 말고는. 그러니까 이거는 저녁에 이제 잠을 자게 되면 뭐 꿈을 꾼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걸 하나 더 똑같이 이렇게 쓰면 이거는 마늘 다 이렇게 되죠. 그럴 때 부수가 이 저녁석이 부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거를 보면은 여기에 큰데. 큰 데는 이제 사람이 이렇게 양팔을 벌리고 서 있는 모습이에요. 이거는. 그럼 이제 큰 데라 하면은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하나가 딱 더 붙으면 이거는 클 태가 돼요. 그죠? 여기 점 하나가 있으면 클 태가 되는데 큰 데가 두 개 겹쳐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왜 옷 사이즈를 보면 라지 사이즈가 있으면은 엑스라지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요게 라지, 이렇게 큰 데가 라지라면 이거는 엑스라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태양 이런 것처럼 뭔가 아주 큰 모양을 말할 때 클 태가 나오고, 아니면 하늘천도 큰 데가 부수예요. 아까 큰 데는 제가 양팔 벌려서 서 있는 모습이라 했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 사람이 이게 하늘을 이렇게 쫙 바라보고 있는. 그래서 요새 뭐 해 뜨고 그러면 하늘이 구름이 너무 예쁠 때가 있어요. 하늘 색깔도 예쁘고. 그러니까 비 온 뒤에 보면은 깨끗하고 굉장히 보기가 좋잖아요. 하늘 빛깔이. 그죠? 이렇게 빛도 그렇지만 구름 색깔도 그러고. 자, 그럴 때 이제 하늘이고, 그 다음에 여기 하늘천에서 이렇게 쓰면 이거는 지아비부. 요즘 아이들한테 지아비라고 물어보면은 질문하면 대답을 잘 못해요. 지아비라는 뜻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남편이란 뜻이잖아요. 그죠? 그럼 보통 보면 큰데, 여기서 이제 큰 데가 부수인데 사람들이 이제 그 남자들이 특히 그런 얘기 해요. 그러니까 지아비는 여기 하늘천, 하늘보다 더 높아서 여기에 올라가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듣는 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 제가 자원 설명을 그대로 전하면은 지아비라 하면, 그죠? 옛날에는 남편이 나가서 돈을 벌어오고 여자는 가정에서 살림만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한 집의 가장이면서 또 하나는 뭐냐면 바깥 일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누가? 지아비가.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예요. 하늘보다 더 높다. 이거는 이제 각자 그 남자들의 생각이고 원래대로 뜻을 설명하자면 이런 뜻이에요. 지아비는. 그 다음에 이걸 또 쓰면은 또 다른 부수를 보면은 뭐 가운데앙, 가운데앙도 이 큰 데가 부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왜 우리가 학교든 궁궐이든 보면 정문이 훨씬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앙 갔을 때 가운데라는 거는 이게 궁궐이든 뭐 학교든 정문, 그거는 다른 어떤 쪽문보다 더 크다, 가운데 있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아니면은 일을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큰 데가 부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큰 데라면은 뭔가 잃었는데 크게 잃은 거. 내가 만약에 두 눈 중에 한 눈을 잃었어. 실명했다. 아니면은 뭐 실명했다도 있고, 아니면 또 뭐 실연을 당했다, 실직을 했다, 뭐 이런 얘기할 때 다 이게 실자 쓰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요게 큰 데가 부수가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저쪽 그 오랑캐족들이 우리한테 여기 동이족 그러면서 오랑캐 이자인데, 그러니까 오랑캐 이 동이족 할 때 그러면은 우리를 보고 동이족 그랬단 말이에요. 동쪽에는 오랑캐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보면 큰 데가 부수예요. 그 다음에 활궁이랑 결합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글자만 놓고 봤을 때 보면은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이 제일 컸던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일본 사람은 키가 작아서 옛날에 이렇게 낮잡아 표현할 때 외놈 이렇게 얘기했었고, 중국 사람이 이렇게 동이족을 이 큰 활을 들고 있는 이제 사람을 말하는 거면 우리가 그쪽 사람보다 기준이 더 컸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이 세 나라 중에는 신장이 가장 컸지 않았나 이런 생각에, 그냥 제 추측인데 한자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또 큰데 끝났고, 그 다음에 여자녀. 지금은 이거를, 아이고 이게 작게 써지지? 여자녀 그러지 계집녀 이렇게 안 해요. 이게 바뀌었어요. 뭐 놈자 그러지 않고 사람자 이렇게 바뀌었듯이. 그러니까 이거는 여자아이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따고 있는, 이게 머리 이렇게 따 있는 여자아이를 말하는 건데, 옛날에는 헤어스타일이 정형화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남자든 여자든 머리를 닦고 결혼 안 한 사람은, 그다음에 결혼했으면 여자는 쪽을 찌고 남자는 상투를 틀고 뭐 이랬는데, 이랬을 때 여자녀라는 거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자아이를 이제 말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쓰면은 뭐 왕비비, 왕비라 하면은 남편인 왕이 봤을 때 왕비, 그럴 때 자기의 여자다 이런 얘기죠. 왕비란. 그 다음에 뭐 같을여도 여기에 여자. 그러니까는 엄마가 하는 말은 다 같다. 그 다음에 여기에 좋을호도 마찬가지로 여자. 여기서 여자라는 것도 엄마가 자식을 더 좋아한다. 내리사랑을 말하는 거죠. 뭐 이런 거라든지, 뭐 방해할 방도 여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한자를 남자가 만들었으니까 방해한다 하는 거는 옛날에는 남자들이 첩 이런 걸 많이 들였잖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이렇게 첩을 데려갔을 때 그 좋다고 하는 여자 하나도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럼 왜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살림도 잘하는데 저런 여자 왜 데리고 왔냐고 막 이랬을 때 자기 하는 일을 방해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방해할 방도 있고, 아니면은 뭐 시어머니 고도 있고, 시어머니 고나 또 아니면 뭐 며느리 부, 아니면 아내부, 뭐 이런 거 다 여자 들어가는 글자가 상당히 많아요. 뭐 자매도 그렇고 아주 많죠, 이거는. 자, 그럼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여자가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아들자로 넘어가 볼게요. 자, 아들자. 아들자는 일단 이렇게 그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산도를 통해서 나온 다음에 이제 이렇게 팔을 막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아들자가 부수인 거를 보면은 예를 들어 뭐 외로울 고라든지, 외롭다, 고독하다. 왜 옛날엔 남아선호 사상이 아주 강했는데 남의 집은 예를 들어서 아들도 많은데 우리 집에는 아들이 없어. 뭐 딱 한 명만 있어. 뭐 이런다든가 그러면 외롭다. 왜 딸들이 다 시집가고 아들 하나 남았다든가 아니면 아들이 하나도 없다든가 그러면 이제 외롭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자식이 없다는 게 외롭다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아들 말고도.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글자자. 그러니까는 집에서 아들이 공부해. 옛날엔 딸 공부 안 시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집안 살림만 했고. 그럴 때 또 아니면은 뭐 있을 존, 뭐 존재, 뭐 이럴 때 있을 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아니면 뭐 효도 효도 그렇고 아주 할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는 부수는 이렇게 천천히 제가 조금씩 조금씩 나갈 테니까 그때마다 잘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자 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